안녕하세요. 천지당 혜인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이십 년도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미년생들, 어, 양띠 운세를 말씀드리면, 우리 스물아홉 양띠들은 좀 전반적으로, 어, 좀 자기가 뜻대로 마음 먹은 대로가 좀 힘이 드셨을 거예요. 이천십구 년에는. 하지만 이천이십 년부터는 그런 부분들이 좀 풀려 들어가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신규 사업이라든가 그리고 결혼, 그리고 직장, 이런 운기가 좀 많이 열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용기를 내셔서, 어, 좀 묵혀있던 부분이라든가 또 내가 고백하지 못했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과감하게 움직이신다면은, 어, 이천이십 년이, 어, 양띠들한테는, 스물아홉 살 양띠들한테는 좀 득이 많이 되는 해가 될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어, 그래도, 어, 좀 안 좋은 건 있습니다. 근데 상달 이제 사월달 그리고 팔월 이렇게 좀 집혀요. 그 달수에는 뭐가 들어와 있냐면 구설, 유혹이 좀 들어와 있어요.
음,
유혹이라는 거는 좀 속아 넘어가는 수가 되겠죠. 어, 그리고 또 구설이라는 거는 내가 좀 운기가 열려져 있다 보니까 내가 행동 방선이 좀 넓어져서 어떤 것들이 좀 실수로 돌아오는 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만 참고하고 절제를 하신다면은 스물아홉 우리 신미생 양띠들은 좋은 한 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어, 다음은, 예, 마흔한 살.
마흔하나. 예, 마흔하나 우리 기미생들은 추진했던 일들이 이제 결과로 돌아오는 일들, 열매를 따는 형국들이 마흔하나에 들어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전반적으로 또 이천십구 년에 운에서는 조금 이분들도 힘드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이 전반적으로 힘듭니다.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 년으로 돌아가서는 이제 들어서서는, 어, 조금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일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업, 내가 사업을 하고 있어도 또 이제 어떤 뭐 직장을 다니고 있어도 두 가지 일을 하라는 형국으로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주춤주춤하지 마시고 움직이신다면은 그게 결과물로 좋게끔 내가 승화가 되고 덕이 되라는 형국으로 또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투자인 부분들은 덕을 많이 보라는 형국으로 많이 와 있어요. 그래서 좀 어떤 우리가, 음, 펀드가 되든 아니면 주식이 되든 이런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진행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단 하나 오월과 구월입니다. 오월과 구월에는, 어, 조금 관재가 있습니다. 관재라는 게 꼭 경찰서만 들어가는 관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문서의 어떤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움직임 같은 문서 이동이라든가, 그리고 내가 집을 살 때, 그리고 팔 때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하셔야지만은 여러분들이 덕이 되고 실수가 없는 한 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십삼 세 정미생들, 어, 이분들은 나이가 이제 오십 대에 들어서서 조금은 자기가 용기가 좀 줄어들 수도 있고 그냥 조용히 내가 자분자분하게 살아야겠다고 이런 마음을 갖는 분들이 좀 많을 텐데 어, 그런 마음은 좀 집어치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에 들어서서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그 활동성이라든가 인의 운기가 굉장히 많이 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관계성을 맺으면 내가 한 개를 투자해서 세네 개가 생기라는 형국이 생깁니다.
음,
근데 내가 움직여야지만 내가 얻을 수 있고 또 활동성을 많이 가져야지만은 내가 그걸 따먹을 수 있는 형국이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많이 만나라. 또 귀인이 생기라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것을 창출할 수 있고, 어, 받아들여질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어서 정미생들은 과감하게 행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분들도. 그런데 홀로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오십삼 세에 이제 있습니다.
네.
어, 있는데 그런, 어, 그런 분들은 마음의 문을 좀 열고 이제 그 운기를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있겠죠. 네.
왜냐면 어, 조, 그 운기가 좀 귀인이 많이 지금 따라붙으라는 해운이기 때문에, 어, 좋은 귀인으로 승화될 수 있는 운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음. 육십오 세 을미생들.
네.
네, 육십오 세 을미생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에는 어, 물론 전에는 관재 그리고 어떤 시비 이런 것들이 좀 골아프게 했던 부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올해 이천이십 년에는 그런 것들이 또 풀려 들어가라는 운입니다. 양띠들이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어, 그런데, 어, 그래도 세월이 있고 연배가 있고 이래서 뭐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다시 한번 또 육, 칠월이 됐을 때는 상달 육, 칠월이 됐을 때는 다시 한번 사기, 음, 속는 수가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는 어떤 개, 어, 합법적이지 못한 부분들은, 어, 진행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이제 인해 충돌이 생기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계성에서만 조금 조심하신다면은 육십오 세 을미생들은 그래도 괜찮은 한 해가 좋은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음. 네.
예, 전반적으로, 어, 좋게 되지만 또 조심해야 될 점은, 네, 조심해야 될 부분을 잘 좀 피해가시는 또 이천이십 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반드시 있죠. 예. 음. 예.
예, 지금까지 천지당 혜인 선생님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